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가족들이랑 잠깐 음, 놀러 나왔습니다. 음, 여기는 어디로 왔냐면 충청남도 태안, 태안군? 태안군으로 놀러 왔어요. 잠깐 바다도 보고 그냥 고기도 구워 먹고 일 박은 아닌데 그냥 놀다가 가려고요. 그럼 바다도 보여드리고 잠깐 사진도 찍고 <laughs> 음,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정말 꼼꼼히 담아볼게요. 아주 잠시의 나들이 브이로그. 그럼 이따가 카메라 다시 켤게요.
뭐 시켰어, 너? 무서워. 뭐 시켰어?
비밀이야.
아니, 아니, 뭐 시켰어?
비밀이야.
아, <laughs> 뭔데?
먹자. 아, 잠깐. 사진 찍어야 돼.
아니, 근데 사진은 뭐 따로 찍어?
이거는 나의 개인 소장용.
<laughs>
사진을 너무 못 찍어. 어, 눈부셔. 못 찍겠다. 먹자. 이게 모, 모양이 좀 이상, 이상하게 잘, 잘렸는데 맛은 똑같을 거야.
근데 이거 원래 허니브레드는 가운데서 파먹는 거 아니야? 엄마는 근데 이 겉에 이거 싫어. 딱딱한 거.
그러면 엄마는 이 가운데 한 조각만 먹겠다는 거야? <laughs>
그래서 엄마가 허니브레드를 별로 안 좋아해.
헐, 세상에 안타까워라.
왜냐면 한 조각밖에 못 먹잖아. 이 겉에 거 싫어가지고.
난 아홉 조각 다 먹을 수 있는데.
<laughs> 이거 좀 잘라봐. 이거 이렇게.
<laughs> 정말 가운데 한 조각만 먹겠다는 뜻이었네.
엄마는 이 가운데가 좋아.
알겠어. 이거 엄마 먹어.
딱딱한 거 싫어.
나도 이거 아끼는데.
아, 너 아끼는 거였어?
엄마, 엄마 줄게.
어, 고마워. <laughs> 사양 안 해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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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
밤에 들어가야 되니까 많이 먹어놔야지. 여기 오니까 회, 회 먹고 싶다, 회.
먹을래?
아니, 할머니 회 좋아하니까.
그니까.
할머니 회 사드려야지. 아빠가 할머니 맛있는 거 사드려.
더워.
창가라 그런 것 같은데.
하지만 이 창가를 포기할 수 없지. 이게 바로 갬성.
이거 너무 챙이 크지 않아?
바닷가에서 원래 챙 넓은 거 해야지 안 젖먹어.
좀 웃기지 않아?
예쁜데? 예뻐.
그, 그래? <laughs> 내 친구들이 이거 다 보고 있어.
뭐 동기들 얘기하는 거야?
어, 동기.
나 저 중고 소스인 줄 알고 샀지.
어, 배터리 없다.
충전해야 되겠네.
배터리 갈아야지. 이 바다에 나왔어요. 자, 바다 보여드릴게요. 찻찻.
와, 여기 돌, 뭐, 돌들이 이쁜 거 주스면 또 많겠다.
우리 할머니. 사실 물이 안 들어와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원래는 여기 땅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물이 차나 봐요.
예진아, 할머니 저기까지 갔다.
그러니까 말이야. 어, 근데 생각보다 막 진흙은 아니네. 아, 좋다. 아, 이 스티커 향기 나는 스티커거든요. 이모가 붙여줬어요. 부럽죠? 바다 사진을 좀 찍어볼까? 사실 바다가 썩 이쁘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한데 가까이 가서 찍어야지. 우와,
예진아, 저기 갈매기 봐. 갈매기 일광욕.
갈매기. 이 물이 날 덮칠 것 같아서 무서워. 제가 바다 보여드릴게요. 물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도 이제 나이가 아직 스물한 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어릴 때는 바다를 보면서 힐링을 얻고 꽃을 보면서 힐링을 얻고 그런 게 약간 이해가 안 됐거든요. 아니, 이해가 안 되는 것까지는 아닌데 아, 난 그렇지 않은데? 약간 그랬는데 요새는 바다가 좋은 것 같아요. 바다 보고 꽃 보고 하늘 보고 그러는 것들 좋아요.
자, 뭐 오늘 해루질 갈 건데 소감 한마디.
무서워.
무서워?
물 여기까지 찬데 해로도 아까 이모가 그랬잖아.
거기까지 찬대? 아니, 이모가 거기까지 안 들어가도 된다 그랬잖아.
아, 그건 그런데 거기까지 들어가야 그 좋은 애들을 잡을 수 있대잖아.
응. 좋은 애들.
큰 애들.
아, 큰 애들. 오늘 뭐 잡을 거야?
몰라. 소라 잡으러 온 거 아니야?
엄마는 참고로 소라 좋아해.
뭐야.
무서워. 엄마, 나 정말 가야 돼? 나 가야지.
아, 가기 싫어?
아니, 돈 냈잖아. 착한 날. 원래 다 그래.
아, 그래? 처음 봤어. <laughs>
아! 아! 어, 내 똥 진짜 커. <laughs> 어떻게 생각해? 요즘 뭔가 이상하지 않아?
그래서 물 밖에서 조개 잡거나 뭐 이런 걸 하는 거는 워킹 해루질. 저희가 이제 명칭을 얘기하는데 이제 워킹 해루질. 그다음에
차이 싫어. 아니, 이거 다 가지고 가야 돼.
이거도 빨리 다 들어. 예.
가지고 가려고. 저거.
응. 무거워.
야, 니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. <laughs> 좋아? 바보 같아. 약간 그거 맨인블랙에서 나오는 그 외계인 같아. 바퀴벌레 외계인 그거 나오는 그.
바퀴벌레 외계인이라니.
미안. <laughs> 아니, 그 사람이 하는 행동하고 비슷해.
아, 말이 너무 심해.
<laughs> 이거 그거 같아. 우리 저기 그 유령 잡는 거 뭐라 하지?
고스트
어, 고스트바스터즈 같아.
고스트 버스터즈.
<laughs> 야, 고스트바스터즈.
알지?
됐고, 넌 다 됐고.
차.
응.
차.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. 아니, 무슨 준비가 필요해? 아, 무서워! 해가지고 이렇게. 아, 이렇게.
수경 내려서 이제 걸으셨어요?
알겠어.
다? 네. 수경 걸었어요? 그럼 물에 한번 푹 담갔다 빼세요, 수경.
넵. 아, 안 돼,
그러면 침수죠, 완전히.
What?
아, 야, 얘 빠졌어.
아니야, 괜찮아.
예진아, 기분이 어때?
무서워. 추워.
벌써 추워?
이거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해서 그걸로 보시면 이제 바닥이 잘 보일 거예요.
아. 아, 그렇구만.
<laughs>
이거였어.
유진아, 꽃게 새끼.
네?
고개 새끼.
와우.
무게 수심에 맞춰서 조금 더 들어오실 분은 들어오셔도 됩니다.
걔는 보내줘야 돼.
네. 어떻게 해야 돼?
보내줘.
어, 나 저게 무서워. 이제 뭐냐? 가라. 잘 가라.
뭐가 보여?
안 보여.
잠깐 봐볼게.
어, 보인다. 헉, 보여.
어디가 보여?
응, 근데 솔직히 잘 안 보여.
아, 이게 카메라로는 잘 보이지가 않는구나. 이제 잡아봐.
앞으로 두 시간 동안 물이 계속 빠질 거예요.
음.
적응하세요. 천천히. 지금 급할 필요 없어요.
네. 뭐야, 뭐야?
뭐 잡았어?
아, 조개?
이모 조개 잡았다.
우와.
바닥에 꼭 호떡 이렇게 하얀 호떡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.
예진아, 호떡 찾아, 호떡.
어.
너 호떡 좋아하잖아.
근데 잠깐 기다려봐. 왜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?
그 서치라이트를 바닥에 잘, 바닥을 비춰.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호떡을 찾아. 예진아, 우리 한 마리도 못 잡는 거 아니야?
엄마, 정말 신기한 게 뭔지 알아?
응? 응.
아무것도 보이질 않아. <laughs> 아니, 뭘 어떻게 보는 거야? 아, 나 정말 궁금해. 아니, 이게 보여? 진짜 보여서 잡는 거야? 그냥 때려 잡는 거야? 아, 이놈의 머리카락. 아!
좀비 같아. 야, 이모가 아부래.
예진이 하얀, 이거, 이거. 하얀 거.
뭐가 있어?
이거, 이거, 이거. 에이, 껍질이다.
아, 안 보여. 나만 안 보여? 아, 저거?
응. 어, 예진이 이제 잡는 거야?
아, 진짜? 어, 못 건진 것 같아. 어.
잡았다.
근데 이거 맞아?
어, 맞아!
야스.
명주조개입니다. 첫 명주조개 잡았습니다. 예진이가 잡은 거야?
봤어.
이모가 발견하고.
네.
<laughs>
그럼 우리 이제 명주조개 하나를 잡았으니까 소라를 잡아볼까요?
와우!
나 소라 잡아줘.
미션이 그렇게 튀다니.
잡았어?
에라이.
잡았어?
껍질이야.
<laughs>
엄마 나랑 끝말잇기라도 할래?
그래.
엄마부터 해.
조개.
나는 조개.
개학. 어, 잠깐.
학교.
일로 오지 마. 어, 나 가려고. 돌아가려고. 학교?
응.
교. 양.
양, 아치?
치실.
실. 실, 어? 실. 실타래.
그래?
어?
어, 기다려봐.
아, 너 저리 가. 놓쳤어. 이런 분하다.
잡았어? 어, 잡았다.
뭔가 나오긴 했어.
야, 이제 사, 삼 원 됐어. 삼 원이요.
아, 사만
잡은 거야?
돌려져 있어.
어?
아니, 얘는 없는 애야.
야, 여기 다 모였어. 엄마, 나.
이제 저 가보자. 할머니 몇 개나 잡았나?
어.
어? 뭐야, 엄마 하나도 없어? 엄마 왜 하나도 없어?
어? 아, 바구니다 넣어야지. 여기다 넣으면 엎어져.
아, 그랬어?
넘어져서 엎어지면 어떡해.
어디 봐봐. <gasps> 오!
어?
<laughs> 엄마 봐봐봐, 다시.
할머니 완전 부자야.
얼마, 그니까, 어, 예진이 이제 삼 원 벌었는데 엄마
우렁도 잡았어.
재벌을 되겠다, 이거. <laughs>
역시 라인을 잘 타야 돼. 난 할머니 라인에 타도록 할게.
아예 붙어, 할머니한테.
아이, 껍데기. 자식아.
갑자기 또 나왔어?
껍데기 자식아.
어, 저기 뭐 조개, 조개 같은 거 보이는데? 잡았다! 와! 사 원이요.
아니야, 이제 오 원이야.
오 원이야?
이렇게 배신을 때려?
왜?
두 개가, 두 개가 있길래 잡았거든, 두 개 다?
응. 응.
두 개 다 껍데기야.
<laughs>
아.
근데 바닷가 소리 너무 좋다. 떠나요. 둘이서. 잡았어? 이제 뭔가 우리 예진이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.
근데 왜 비어있는 거 같지?
그래도 일단 육 원. 어차피 조개 껍데기로 거래하는 거니까. <laughs> 조개 합한, 화폐가 껍데기잖아. 알이 아니라. 알은 조개전 만들어야지. 근데 우리 원시시대에 살았으면 뭐 아무것도 못, 못 먹고.
엄마 지금 원시 시대가 아니야.
아, 자꾸 원시시대 얘기를 하지. 미안.
미안할 건 없어.
이거 조개 엄청 큰 거 잡았. 오, 미쳤어. 방금 봤어?
왜 쟤 저래? 원래 튀어다녀.
와, 대박이다.
어머, 그래? 아, 저렇게 삼십 센티미터씩.
어.
이거, 이게 저거 골뱅이, 그리고 저거 소라.
아이씨. 실 내려갈까? 어, 이거 뭐야?
우렁이.
근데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? 어머, 왜, 진짜 징그럽다.
징그러워.
이걸, 어머, 왜, 왜, 왜 이렇게.
엄마, 엄마 건들지 마.
알았어.
모래주머니 제거해.
자, 오늘 잡은 수확들입니다.
이거 어떻게 해가매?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되게 푸짐하다.
우리 예진이 얼굴만 하네. <laughs>
사신 다음에 요거 다 드신다. 여기다 두 개. 네, 그 다음에 섞여문 애들 버리고.
이게 틀리구나. 틀린 건가? 얘랑 얘랑?
같은 거예요.
아, 이거
얘를, 얘를 건져서 한번 손으로 만져보세요.
<laughs> 징그러워.
네?
얘 물속에서는 이렇게 퍼지는 거고, 얘를 건들면 얘 물을
어.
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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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어머머머머머머. 아, 부끄러워.
이렇게
뭐야?
아, 그 모양이 똑같네.
아.
대박.
아.
그 왜, 오.
큰 것을 우렁골뱅이. 얘가
부끄러워 들어갔어.
너무 딱딱해서.
신기하다.
보통 한 요런.